한 가지에 몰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증거는 사방에 널려 있죠. 성공한 기업뿐만 아니라 각 사람들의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보면요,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기업이든 사람이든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성공은 반드시 단서를 남긴다라는 것이죠. 성장은, 성숙은 반드시 그의 어떤 근거 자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단서를 남긴다, 흔적이 남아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스타워즈 여러분 좋아하시나요? 네, 광선검. 네, 저는 여기 이렇게 귀에 보면은 여기 이제 꼬맨 자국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뭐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 아무튼 뭐 <laughs> 개구장이어가지고 광선검 이때 막 제가 뭐 그때 영화 테레비를 봤는지 어쨌든 막 뭐 형아들이 하는 걸 따라했는지 옛날에 요즘은 등이 다 LED 등이지만 옛날에 이렇게 형광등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버려놓는단 말이에요. 옛날엔 분리수거 이런 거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버려놓은 거 있는데 그거 가지고 이렇게 칼싸움 하다가 빵 쳤는데 그게 빵 깨지면서 막 연기 자욱하고 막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막 그걸로 싸우다가 아무튼 형아랑 이렇게 뭐 동네 형아들이랑 뭐 상처나고 피나고 어쨌든 스타워즈 죄송합니다. 괜히 얘기했네요. 스타워즈가 가진 단 하나는 영화인가 아니면 관련 상품인가? 여러분 스타워즈는 영화가 진짜 단 하나일까요? 원씽 영화일까요? 아니면은 수많은 관련 상품일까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 돈의 가치로 따지자면요, 캐릭터 완구 수입이요 훨씬 더 큽니다. 14조, 15조 정도나 되는 엄청난 금액이고요. 영화는요 그에 비해서 절반도 안 되는 한 6조 정도, 요 정도 수익을 얻습니다. 자, 그런데요, 진짜 스타워즈의 단 하나는요 영화입니다. 왜냐하면 영화라는 것에 본래의 것이 없었다면은 그에 파생되어지는 캐릭터 비즈니스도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정말로 돈이 더 많이 된다라고 하더라도요, 돈으로 뭔가 그 단 하나를 정한다? 그건 아닌 것을 우리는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돈의 가치가 아니다. 진짜 중요한 본질적인 게 뭐냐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이렇게 질문들을 던져야 하는데요. 기업의 단 하나가 바뀌어져야 하는 순간도 옵니다. 시대의 흐름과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단 하나가 때에 따라서는요, 과감한 결정, 바뀌어야 되는 순간들도 옵니다. 성공적인 기업들은요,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뭐를 안다는 거예요? 뭔가 바뀌어야 된다. 뭔가 진짜 그야말로 혁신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래서 언제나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언제나 던집니다. 뭐예요? 우리가 가진 단 하나는 무엇인가? 이거 기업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도요, 매일같이 우리가 갱신해야 됩니다. 단 하나는 무엇인가? 내 인생의 내 삶의 단 한 가지는 무엇인가?
지금 당신의 회사가 가진 단 하나가 혹은 나 자신이 가진 단 하나가 뭔지를 모르겠다면 그거를 알아내는 일이 바로 당신이 해야 될 단 하나의 일이다. 이거를 찾아야 된다. 이게 없으면요, 삶이 무기력해지고요. 이것이 없으면요, 그냥 대충 적당히 이렇게 남들 하는 정도만 그것도 버겁고 참 너무 힘든 삶이 살아가지는 것 같습니다. 단 하나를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춤추는 고래의 실천이란 책이 있습니다. 켄 블랜차드의 명저고요. 자기경영이란 영역에서의 기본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책부터 읽어보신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좋은 책이라고 생각돼요. 많은 좋은 내용들이 있지만 이 중에 오늘 이거 하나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현재를 관리해요. 근데요, 그냥 관리하는 게 아닙니다. 현재를 탁월하게 관리해요. 근데 미래를 위한 준비도 해요. 근데 또 그냥 준비하는 게 아니라 철저히 해요. 야, 씨, 너 지금 원씽 한 가지만 하라면 왜 이렇게 힘들게 피곤하게 이렇게 해. 저런 보세요. 근데 보세요. 동시에라는 거예요. 와, 어떻게 해야, 뭐 어쩌라는 건가요? 여러분, 현재를 탁월하게 관리하면서 동시에 미래를 위한 준비도 철저히 해야 된다. 뭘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원씽이라는 것은요, 맞아요. 한 가지 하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한 가지 안에는요, 또 수많은 것들이 들어있겠죠. 여러분, 현재를 탁월하게 관리하면서 동시에 미래를 위한 준비, 이것 또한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 원씽이라는 책에 맨 처음에 나왔던 거 제가 첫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여기 보시면은 두 마리 토끼를 쫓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두 마리 다 잡지 못하고 말 것이다 라는 이 메시지 있잖아요. 맞아요. 한 마리 쫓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 사자성어 가운데 교토 삼굴이란 말도 있잖아요. 교활한 토끼는 세 개의 굴을 미리, 숨을 굴을 미리 파놓는다라는 것처럼 현재도 물론 열심히 탁월하게 해야 되지만 미래를 위한 준비도 철저히 해야 한다. 자, 왜 그러냐면 여기 한번 보세요. 애플이란 것의 단 하나는 무엇일까요? 정말 그야말로 진짜 그 깔끔한 어떤 그 뭐랄까요? 디자인, 요게 하나일까요? 아니면 정말 탁월한 어떤 성능, 기능일까요? 애플의 단 하나 보세요. 현재의 단 하나가 새로운 디자인으로 화제를 모으는 동안에도 핸드폰 지금 아이폰이 어떤 게 나왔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핸드폰 같은 거 새 거 안 사고 그냥 이렇게 중고폰 사가지고 쓰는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지금 이거 애플 12 미니인가? 어쨌든 그거 같은데 지금 16인지 17인지 18인지 19인지 어쨌든 뭔가 나왔을 거예요. 좋은 거 나왔겠죠. 그것이 화제를 모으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거를 하면서 동시에 뭐예요? 현재를 탁월하게 관리하면서 동시에 뭐 한다는 거예요?
다른 제품들의 생산이 중단되거나 세일 상품으로 전락하지도 않았다는 것이죠. 거기다가 어떻게 해요? 다른 제품들은요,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되고 있었다는 것이죠. 현재도 물론 잘 탁월하게 살아내야 되지만 미래를 위한 전략들, 그 어떤 기획들 계속 끊임없이 이어가야 된다라는 것을 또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한 사람도요, 정말로 중요한데 여기 한번 주목해 보세요. 월트 디즈니에게는요, 그 친형인 로이가 정말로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그리고 샘 월튼, 월마트라는 어마어마한 거대 이 유통회사를 만든 이 분도요, 장인어른 롭슨이라는 분의 도움을 계속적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알버트 아인슈타인도요, 최초의 멘토인 막스 탈무드라는 사람의 도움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틈새를 채워주는, 나의 빈틈을 메꿔주는 그러한 조력자, 도와주는 사람들의 존재를 우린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자신에게 최초로 영향을 끼치고 그것이 어떤 특정한 영역일 수도 있고요, 삶의 전반적인 분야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 영향을 끼치고 자신을 훈련시키고 관리해준 가장 중요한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의 한 사람은 누구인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는 어떤 생애의 어떤 여정 속에서 나에게 이러한 영역에서 혹은 저런 분야에서 나에게 도움을 줬던 그 은인들, 그 사람들 누구이신가요? 사람은요, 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요. 엄청 대단한 성과, 지금 막 어마어마한 그런 역할을 하는 분들도요, 여기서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혼자서 뭔가 할 수 있는 거 없습니다. 반드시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멈출 수 없는 열정인데요. 탁월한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단 하나를 향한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 하나를 향한 열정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그것이 그들을 더 큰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75세라는 늦은 나이에 남들이 다 이야기합니다. 야, 너, 니 뭐, 야, 너 이제 끝났어. 너 지금 이제 거의 이제 뭐, 야, 아니야. 너 뭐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그냥 하던 대로 해. 그냥 적당히 대충 있다가 그냥, 야, 야, 아니야. 75세에 남들 다 뭐라고 하는데요. 다 그런 소리를 그냥 귀를 막아버리고요. 처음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서요, 1600여 점의 작품을 남긴 모지스 할머니. 여러분, 이 책입니다. 모지스 할머니 평범한 삶의 행복을 그리다. 정말 여러 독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1독이 아닙니다. 재독하시고요. 반복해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1600여 점의 작품 가운데 무려 250점이요. 100살 이후에 그린 그림일 정도로 101살에 이 생을 마감하셨는데요. 무슨 말이에요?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열정으로 가득했던 모지스 할머니입니다. 자, 이제 우리에게 질문을 던져야 돼요. 그럼 오늘 지금 여기 나의 열정은 어디에 있는가? 나의 열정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 그 열정이 있어야지만이 내 삶을 진짜 정말 숨가쁘게 정말 기쁨과 또 감사함으로 살아낼 수 있는데 나의 열정은 어디에 있는가라는 것이죠. 모지스 할머니는 말합니다. 사람들은 늘 내게 늦었다라고 말했어요. 진짜 주변에 얼마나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막, 예, 너 잘 되라고 얘기하는 <laughs> 거지만 막 이렇게 얼마나 정말 힘들고 아픈 얘기들 많이 합니까? 야, 너 안 돼. 너 늦었어. 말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이야말로 가장 고마워해야 될 시간이에요. 진정으로 뭔가를 추구하는 사람, 다른 말로 해서 뭐예요? 진짜 삶의 열정으로 가득한 그 사람에게는 바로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때입니다. 뭔가를 시작하기에 딱 좋은 때입니다. 지금 뭔가 도전하는 거 늦지 않았고 가장 좋은 타이밍이다. 그 열정을 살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는 바로 지금이다라는 것이죠. 모지스 할머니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 마지막 이제 이미지 하나 보실 텐데요. 자, 우리의 어떤 삶의 어떤 모습들을 좀 잘 대변해주고 있는 이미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열정입니다. 뭔가를 향한 강렬한 관심, 그 열정으로부터 우리의 삶이 시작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열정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스스로, 억지로가 아니라 스스로 그에 대한 연습과 노력을 하게 됩니다. 어마어마한 시간을 투자합니다. 1만 시간의 법칙, 정말로 하루에 3시간씩 10년이란 시간, 거꾸로 하루에 10시간씩 3년이란 시간, 어쨌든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연습하고 노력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기술이 축적되겠죠. 실력의 향상과 발전이 있게 됩니다. 그러면요, 성장이라는 것을 맛볼 수 있어요. 더 나은 결과, 다시 말해 성장의 가시와 눈에 보여지는 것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진짜 기쁜 거예요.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즐거운 거예요. 탁월한 성과로의 선순환 사이클을 돌려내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라고요? 바로 열정으로부터 시작한다고요. 열정이요. 나의 한 가지 열정, 뭔가를 향한 강렬한 관심이 있어야 된다. 마지막입니다. 성공은 반드시 단서를 남깁니다. 흔적을 남깁니다. 발자국을 남긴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발자국은 어디에 있으신가요? 여러분, 발자국을 남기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걸어왔던 길, 또 앞으로 걸어가야 할 길, 발자국이 남는단 말이죠. 근데 그 발자국 어떻게 남기시겠습니까? 성공은, 성장은 반드시 단서를 남깁니다. 오늘 그 발자국 제대로 온전히 한번 찍어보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